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최악의 부상 예능, 평생 뛰지 못하는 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시 천하무적 야구단, 저도 야구를 좋아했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시청을 했던 프로그램인데요. 예. 자, 당시 이경필 코치, 김인식 감독님까지도 이제 도와주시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김시진 감독님이 이제 히어로즈와 연습 경기 이제 할 수 있게끔 좀 약간 코믹하기도 한데, 아무튼 그런 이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도 하고 도움을 받기도 했던 프로그램인데, 안타까웠던 점은 이제 역대급으로 가장 많은 부상을 입었던 코너이기도 합니다. 예. 자, <clears throat> 어, 이거 잘못했네. 어? 잘못했어, 이거. 어, 요거를, 요거를 바꿔야 되는데, 어, <laughs> 뒤에 배경을 내가 바꿨네요. 잠깐만요. 예. 자, <clears throat> 봐보시면은 이제 조빈 씨가 당시 이제 포수 연습을 했었어요. 뭐 마리오 씨도 포수 연습을 하고, 이하늘 씨도 포수 연습하고, 이하늘 씨 동생인 이현배 씨도 포수 연습을 했었는데, 포수 연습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다쳤어요. 뭐 조빈 씨, 이하늘 씨, 이현배 씨, 마리오도 다쳤었나? 뭐 아무튼간에. 예. 근데 심각했던 게 바로 이 조빈 씨예요. 예. 왜 심각했냐? 이 조빈 씨가 당시에 지금 기사를 찾아보니까, 예, 안 보이는데, 당시 이제 체형이라든가 타격감도 그렇고 나쁘지 않았던 모습이 조빈인데, 이 조빈이 이제 당시 이제 과도한 훈련이라고 봤어야 될까? 열정이 너무 강해서 그랬는지 이제 다리 쪽에 부상을 입어가지고 당시 이제 타격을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고 일상생활을 하는데 큰 문제가 없는데 뛰는데 문제가 있다 해서 이제 당시에도 이제 제대로 이렇게 뛰지를 못하고 조금 느리게, 예, 좀 다리를 다쳐가지고, 예. 그래서 이게 회복이 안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있기도 했거든요. 당시 다리 부상이. 근데 춤추실 때 보니까 춤, 춤추는 거하고 뛰어다니는 거하고는 틀린 건데 조금 잘, 잘 춤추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리가 다 나셨나? 약간 이런 느낌도 있었는데, 아무튼 그때 당시 굉장히 심각한 부상을 또 입기도 하셨었는데, 어, 기사는 없더라고요. 제가 찾아봤는데, 어, 저는 그 프로그램을 봐가지고 기억을 하고 있는데 기사는 없더라고요. 예. 자, 조빈, 포수 수업, 이현배 자리 배울까? 근데 이 이후에 이제 조빈 씨 부상이 알려지면서 포수를 안 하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 기사가 없어요. 예.
이현배 씨, 이하늘 씨 동생인데 이제 부상 입었던 거. 예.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김혜수 씨 동생 김동수, 김동희 씨인데, 어, <coughs> 다리 쪽이 또 발가락인가 다리 쪽이 또 골절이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요. 예. 투수인데, 어, 구속이 굉장히 빨라요. 외모도 굉장히 카리스마 있게 잘생겼어요. 근데 아쉽게, 어, 부상을 입기도 했었고요. 예. 자, 이현배 씨 이제 팔 골절상. 네. 예, 송구를 한, 이제 갑자기, 그러니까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이걸 보다가. 뭐 누구랑 부딪혀서 다친 게 아니라 송구를 하려고 하다가 다쳤나? 아니면 갑자기, 어, 아파서 쓰러졌나? 피로골절인 건지 아니면은 이제 어떻게 골절이 된 건지 정확하게는 저희가 알 수가 없었는데 갑자기 팔이 골절이 됐었어요. 이제 누구랑 부딪혀서 그런 게 아니라. 예. 자, 그리고 저는 이거까지는 제가 모르고 있었는데 김성수 씨가 발목 부상. 제가 초반에 보다가 나중에 안 봤을 거예요, 아마 내가. 예. 근데 김성수 씨가 발목 부상을 당했었다고 합니다. 예. 딴 팀에 있다가 이제 영입을 해왔었는데 그 팀에 있을 때 굉장히 잘했는데 천하무적으로 오니까 조금 타격감이 떨어졌었는데, 자, 이하늘 대신 투입 천하무적 야구단 되나? 예, 요런 얘기가 있었고요. 예. 자, 정보석 사고로 본 스타들의 위험한 야구라는 기사가 있었고요. 예. 연예계 소문난 야구 매니아 디제이 디오씨 이하늘과 김창렬 각각 이천구 년 구월 십오일 지난 구월 삼십일 야구 경기 도중 부상을 입었다. 김창렬 씨도 부상을 입은 적이 있었네요. 예. 이하늘 씨는 이제 천하무적 토요일 천하무적 야구단 촬영 중 실족으로 우측 발목을 접질러 삼 주간, 예. 이제 골절은 아닌가 봐요. 자, 그리고 이게 마지막 준비되어 있는 건데, 자, 멤버들 야구에 심하게 몰입하다 보니 부상이 잦고 게임이 끝나면 초죽음이 됐다면서, 이런 한편 천하무적 야구단 이십오일 마지막 회에서는 전국대회에서 활약을 마무리하여 지난 천하무적 야구단에 점점점 돼 있는데, 이처럼 조빈 씨의 부상이 기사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게 좀 안타까웠어요, 개인적으로. 예. 많은 부상을 입었는데 모든 부상을 입은 사람들의 기사가 다 나오진 않았는데, 조빈 씨 같은 경우는 이 기사가 있었잖아. 포수. 어, 조빈 포수 수업 이현배 자리 메울까? 이런 기사까지 있었는데 부상당한 기사가 물론 이제 나중에, 어, 삭제를 했을 수도 있죠. 기사를 원래 썼다가. 근데 안 남아 있어가지고 조금 아쉬웠고요. 예.
뭐 많은 사람들이 참 부상을 입었었던, 예, 이하늘 씨, 이현배 씨. 예. 저 과거에 근데 이 정도 부상 입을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스포츠로 한 운동 예능을 하다 보면 좀 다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과거 이제 그 엑스맨에서 말뚝박기를 하다가 김기욱 씨가 다친 적이 있어요. 뼈가 부러졌어요. 그 말뚝박기 코너를 없앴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천하무적 야구단은 어, 나이가 젊지도 않은 사람들을 멤버로 하면서 당연히 부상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의 관심과 또 프로그램을 살리기 위한 노력, 그리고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했기 때문에 가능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과거 엑스맨의 그 김기욱 씨의 부상과 비교한다면 굉장히 많은 부상과 잦은 부상, 그리고 골절상도 있었음에도 야구단이 계속 운영이 됐다는 게, 당시 이제 예능 프로그램, 어, 예능 프로그램이 조금 위험한 예능 프로그램들도 있긴 있었지만은 이렇게까지 뭐 뼈가 부러진 사람이 뭐 세 명 정도 나오고 뭐 이러는데도 코너가 뭐 운영이 되거나 이러긴 쉽지가 않거든요. 예. 세 명은 아닌가. 일단은 김동희 씨하고 이현배 씨는 골절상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이제 조빈 씨 같은 경우는 골절상은 아닌데 일단은 뛸 수가 없다. 어, 타격은 가능하고 어느 정도 걸어 다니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막 뛰어다니는 거 있잖아요. 도로 할 때 뛰듯이. 그건 안 된다고 그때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뭐 잦은 부상, 뭐 이하늘 씨도 조금 있었고 여러 뭐 다른 멤버도 조금 부상 입은 사람이 있었을 텐데, 이때 이제 동호 씨가 아, 막내로서 굉장히 조금 돋보이는 모습도 있었고, 우리 그 김준 씨가 아, 금준이다, 뭐, 어, 뭐 거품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한민관 씨가 뭐 응원가를 직접 만들어가지고 뭐 대한민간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재밌는 에피소드가 많았는데, 일 대 백에도 그때 나와가지고 아마 이제 오천만 원에 타가지고 야구장을 만들겠다 그런 들뜬 꿈도 있었죠, 당시에. 예. 여러 가지 에피소드인데 이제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한 번쯤은 봤을 것 같은 그런 예능이 바로 천하무적 야구단인데, 애처롭고 안타까우면서도 굉장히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코너였습니다. 예. 끝까지 제가 그걸 시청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쉬운데, 혹시 기회가 되면 나중에 다시 보기로다가 아, 브이오디 서비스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당시 이제 뭐 정말 야구를 사랑하고 또 야구를 사랑하지 않더라도 이 예능에 한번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일념으로, 어떻게 본다면은 연예인들이 너무 큰 혹사를 당한 거 아니야? 하지만은 하면서 너무 고통스러운데 다른 고통스러운 프로그램에 비해서는 이게 운동이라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들 나름 기뻐하고 재밌어하는 모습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다른 거 굉장히 힘든 예능 같은 경우는 참 뭐 죽고 싶다, 너무 하기 싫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았는데, 그래도 천하무적 야구단은 뭐 부상도 있고 위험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했지만은 나름 그래도 즐기면서 좀 했던 것 같아요. 예, 이게 운동의 좀 힘이 아닌가, 스포츠의 힘이 아닌가. 예, 거기 안에 이제 야구를 또 좋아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기억이 남는 게 뭐냐면은 그 번호표와 이름표를 선수가 직접 꼬매고 있던 것도 내 기억이 나요. 조빈 씨가 이제 어 그때도 백업이었어. 지금도 이제 백업 멤버로다가 잠깐 출연하거나 아니면 축하 공연 잠깐 하고 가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당시 이제 부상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대기 멤버 중에 한 명이 조빈 씨가 있었고, 이제 나오자마자 이제 삼 루타를 쳤고 그 다음에도 삼, 어, 삼 루타를 치면서 이제 삼 루타의 사나이 뭐 그런 별명을 얻기도 했었는데, 그때 등장하기 전에 이제 대기실 같은 데에서 이제 꼬매고 있었어요. 그걸 번호표과 이제 자기 이름표를. 예. 어, 그, 그런 것처럼 굉장히 좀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그 정도는 사실 선수가 아니라 뭐 작가나 피디나 뭐 이제 방송 관련자들이 조금 해놓거나 할 수도 있는 건데, 그 방송 프로그램 출연하는 그 연예인 보고 이제 그거를 꼬매서 직접 나가라고 하니까 뭐 열악한 환경이다 보니까 이제 뭐 카메라맨이나 이제 작가 등 이제 좀 줄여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거를 할 수가 없어서 뭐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만큼 좀 열악한 환경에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감동을 주기도 했고 또 안타까움도 남았던 예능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